태고의 하, 상, 주부터 신중국 성립에 이르기까지 중화 문명은 오천 년의 세월을 겪으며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문명을 만들었습니다. 기원전 이천육백칠십칠 년 황하 유역은 중화 문명의 두 영웅인 황제와 염제를 배출했고 그들은 현재 허베이성 저루, 회례 일대에서 치우를 물리치고 부족을 통일하였습니다. 이때부터 이 땅의 백성들은 스스로 중화의 아들, 딸과 염황의 자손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 후 수백 년 동안 부족의 우두머리들은 모두 선양제를 취하고 유능한 사람이 왕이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요 임금이 순에게 선양하였고 순이 우에게 선양했습니다. 기원전 이천칠십 년 우는 물을 치수하는데 공을 세워 구주를 치리하여 구정을 주조하였으며 천하의 주인이 되어 중국 역사상 첫 번째 조대인 하조를 개국하였습니다. 우가 죽은 후 원래 선양제를 통해 동이에 위치한 백이에게 선양되기로 했는데 그러나 우의 아들 하계는 찬탈을 통해 하나라의 왕이 되었습니다. 이때부터 선양제는 세습로 대체되었고 공천하가 집천하로 변했습니다. 기원전 백육십 년에 상탕은 명조의 전쟁에서 하나라의 홍군 하거를 멸하고 상나라를 세웁니다. 상나라가 세워진 후 왕실 내에서 왕위 분쟁이 계속되고 상나라 전기의 형이 죽으면 동생이 왕위 계승하는 제도가 파괴되었고 역사적으로 구세의 난이라고 불립니다. 내란으로 상나라가 삼백 년 동안 다섯 차례 수도를 옮겼고 역사에서는 반경이음이라고 한다. 기원전 천이백오십 년 상나라 무정통치 시절 갑골문과 금문이 많이 사용되고 청동기 제조 공정이 상당히 성숙했고 명문과 정교한 무늬가 나타났습니다. 옷과 문화는 점차 장강 유역으로 전파되었습니다. 기원전 천백삼십 년 봉신방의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상연되었고 주무왕은 다른 제후들과 연합하여 목야전에서 상주왕을 소멸시키고 중원을 통일하여 주왕조를 세우게 됩니다. 서주가 세워진 후 공로를 논하여 칠십일 개의 제후국을 분봉하였고 주천자를 천하의 주인으로 인정하여 섬겼습니다. 예악을 세우고 종법을 세우고 예의를 세우고 대왕조의 개념을 형성하였습니다. 기원전 칠백칠십일 년 주유왕은 후궁인 위백이의 우수를 위해 봉화로 제후를 농락하였. 이때부터 제후들의 그에 대한 신뢰를 잃었습니다. 견융이 서주의 도성인 호경에 진입했을 때 제후가 없었고 결국 주유왕은 여산에서 살해되어 서주가 멸망하였습니다. 주유왕이 죽은 후 제후들은 공동으로 그의 아들 휘유구를 추대하여 왕위를 계승하였습니다. 주평왕으로 호를 정하고 정, 진, 진 등 제후의 호위하에 국도를 낙읍으로 옮겼고 동주의 역사를 열게 됩니다. 평왕이 동쪽으로 이주한 후 주천자의 왕권이 쇠퇴하기 시작했고 제후의 세력은 계속 커지고 결국 춘추시대의 군웅쟁패를 형성하여 제환공, 송양공, 진문공, 초장왕, 진목공 등 다섯 제후가 연이어 패권을 제패하게 됩니다. 기원전 삼백칠십육 년 한, 조, 위의 세 나라가 진으로 나뉘어 춘추시기는 정식으로 전국시기에 접어들었습니다. 수많은 병합전쟁을 거쳐 제후국의 수는 수백 개에서 수십 개로 합병되었고 연, 진, 초, 제, 한, 조, 위의 실력이 가장 강하고 합하여 전국칠웅이라고 불렸습니다. 그동안 다양한 사상과 학문의 유파들이 빛을 내어 공자, 노자, 묵자를 대표로 하는 삼 대 철학체계는 제자백가쟁명의 번영국면을 형성하였습니다. 춘추전국의 역사 오백여 년, 전쟁이 일어나고 품은 영웅들이 속출하여 정세가 변화다단하였습니다. 전쟁터에서 싸우고 군영 중에 전략을 세우고 외교적 장소의 전략적 대결, 우리에게 귀에 익숙한 역사적 고사를 많이 남겼습니다. 기원전 이백이십일 년 영정의 출생으로 육국을 통일하는 위업을 완성하였으며 역사상 최초의 중앙집권국인 진나라를 세웠습니다. 그는 남쪽으로 백월을 정벌하고 북쪽으로 흉노를 공격했고 분봉제를 폐지하고 군현제로 천하를 통일한 후 여러가지 정책을 추진하여 책과 글과 차와 궤도, 도량형 등을 통일하여 중국의 이천여 년 정치제도의 기본구도를 다졌습니다. 동시에 그는 엄벌을 시행했는데 준법과 서적을 불태우고 유자를 갱신하며 토목을 크게 건설하여 인민의 부역이 매우 무겁게 되었고 결국 진나라의 멸망을 가속화하였습니다. 기원전 이백구 년 진나라 말기에 농민봉기가 일어났고 항우는 제후연합군을 이끌고 거록전투에서 진군을 격파했고 진왕자영은 유방에게 항복하여 진나라가 멸망했다. 사 년간의 초한전쟁을 거쳐 유방은 승리를 거두어 기원전 이백이 년에 서한왕조를 세웠습니다. 서한 초기에 백성들을 안정시키는 국책을 채택하여 문경의 칠 일을 거친 후 사회경제는 빠르게 회복되었습니다. 한무제가 재위할 때 추울령을 추진했고 유교를 존경하고 중앙집권을 강화하며 대외적으로 영토를 넓히고 북한, 남군, 베트남으로 동쪽으로 영토를 넓히고 서쪽은 속령, 북쪽은 음산에 도달하여 나를 범한 자는 비록 멀어도 반드시 징벌한다 는 말로 정벌을 하였습니다. 장건을 서역에 파견하고 한나라에서 서역으로 통하는 실크로드를 뚫었습니다. 한선제 시대에 서역도호부가 설립되었고 서역을 정식으로 한나라 판도에 포함시켰습니다. 한원제 시대에 황권이 점차 약화되었고 외척과 환관의 세력이 대두하고 서한이 쇠퇴하기 시작했음을 상징하였습니다. 서기 팔 년에 왕망이 왕위를 찬탈하여 한유자를 폐위하여 신조를 세웠습니다. 그 후 왕망은 새 정책들을 추진했고 왕전제를 정전제로 회복하고 염전과 철광을 국유로 거두어들였습니다. 하지만 비현실적이기 때문에 개혁이 실시되지 않았고 게다가 천재와 인재가 계속되고 결국 천하가 대란하여 육림정매봉기가 터졌습니다. 서기 이십삼 년 내에 류슈가 신조의 통치를 전복하여 십이 년간의 동한 통일전쟁이 시작되었으며 다시 전국 판도 통일을 실현하였다. 그동안 불교가 중국에 전래되고 도교가 탄생했고 채류는 재지수를 개선하고 장형은 지동기를 발명했습니다. 동한 후기 외척과 환관이 교체하여 정권을 세웠고 토지 합병이 심각하고 농부들의 생활이 고통스러워 결국 황건 봉기가 일어났습니다. 조정은 각 주와 군에 스스로 모병하여 진압하라고 명령했고 황건 봉기는 겨우 진정되었습니다. 동탁, 조조와 같은 지방 군벌들이 기회를 틈타 부상하여 군벌이 할거하는 상황을 형성하였으며 동한은 이름만 존재하지만 망한 나라나 다름없었습니다. 서기 이백이십 년 조비는 한원제에게 선양을 강요했고 동한이 전멸하여 조위, 촉한, 동오 삼국이 정립하는 기세를 형성하였습니다.
그 후 수십 년 동안 촉한 제갈량, 강유는 여러 차례 군대를 이끌고 조위를 북벌했고, 하지만 삼국시대의 구도를 바꾸지 못했으며 조위 후기의 실권은 점차 사마의에 의해 장악되었습니다. 서기 이백육십삼 년 조위의 사마소는 위와 촉을 멸망시키는 전쟁을 일으켰고 촉한이 멸망합니다. 서기 이백육십오 년 위나라 재상 사마염은 위원제를 폐위시키고 자신이 왕이 되어 진나라를 세웠는데 역사적으로 서진이라고 불립니다. 서기 이백팔십 년에 진은 동오를 멸망시키고 중국을 다시 통일하고 삼국 시기가 정식으로 끝납니다. 전국을 다시 통일한 후 서진은 사치와 부패의 징후에 빠져 있었고 황족들 사이에 중앙정권을 쟁탈하기 위해 파랑의 난을 일으켰고 이 궁정투쟁은 내전을 일으켰습니다. 그동안 북방 민족 흉노, 선비, 강족 등 서진 정권 내부의 공허함을 틈타 변경을 어지럽혔으. 반진을 위해 군대를 기르고 할거 정권을 세웠고 십육 개국이 세워졌으며 역사적으로 오호 십육 국이라고 불립니다. 서진이 멸망한 후 진 황실의 사마선은 남쪽으로 이주한 후 동진을 세웠습니다. 그동안 정권이 자주 교체되었고 남방에서 동진이 연이어 세운 송, 제, 량, 진 등의 정권을 멸망시켰으며 북방은 북위가 통일된 후 동위, 서위, 북제, 북주로 분열되었습니다. 위진남북조, 거의 사백 년 동안 중화의 대지의 큰 분열이었고 하지만 민족 간의 대융합이기도 하고 백가쟁명에 이어 또 하나의 사상해방의 시대이기도 합다. 문화가 번창하고 유교, 불교, 도가 세 가지가 서로 충돌하고 융합하며 죽림칠현, 도연명, 왕희지 등 품성이 고상한 문인묵객이 탄생하였습니다. 서기 오백팔십일 년에 양견이 수나라를 세움으로 동한 이후 거의 사백 년에 걸친 중국의 분열 국면을 끝냈습니다. 불과 삼십여 년 동안 수나라에서 처음으로 과거 제도를 창안했고 사족이 사관을 독점하는 현상을 약화시키고 남북을 관통하는 대운하를 건설하여 베이징에서 항저우까지 칠 대 성과 지역을 가로지르며 총 길이가 이천칠백 킬로미터 가넘, 오늘날에도 여전히 남북 운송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해마다 토목을 건설하고 대외적으로 병력을 사용하고 밭을 황폐하게 하고 사람들을 죽게 하 삼십팔 년 만에 수나라는 완전히 멸망했었습니다. 서기 육백십팔 년 수나라 말에 천하의 대란에서 두각을 나타낸 이연이 당나라를 세웠습니다. 하지만 이연이 황자를 뜨겁게 안기도 전에 차남 이세민은 현무문의 병변을 통해 당나라 황위를 탈취했습니다. 이세민은 정관의 칠위의 성세를 이끌며 천칸이라는 칭호를 받았습니다. 서기 육백구십 년에 집권한 무측천은 당나라를 주나라로 바꾸었고 중국 역사상 유일한 정통적인 여황제가 되었습니다. 그가 개척한 시대는 정관의 치에 승승장구하여 개원성세를 개시하였습니다. 전성시기에 장안성 반방이 조선을 내려왔고 수만 명이 외국 친구들을 끌어들여 다양한 이국 문화와 교류를 하여 지금까지 해외에서는 중국인을 당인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문화적으로 개방된 당나라, 통계에 따르면 성당시에는 이천삼백여 명의 시인이 생겨났고 거의 오만 수의 시 작품이 남겨졌습니다. 서기 칠백오십오 년 안사의 난이 발발하여 당나라의 번진 할거의 국면을 열었습니다. 한때 풍광이 무한했던 당나라도 성극하고도 쇠퇴하는 운명을 피할 수 없었고 환관이 정권을 잡으면 번정할거는 당나라도 피할 수 없는 악몽이 되는 것 같습니다. 서기 구백칠 년 절도사 주호는 당나라 애제에게 선양의 지위를 강요했고 한때 성황을 이루었던 당왕조는 이로써 멸망합니다.
그 후 중국은 오 대 십국 시기에 들어섰다. 소위 천하의 대세라면 오래되면 반드시 합치고 오래되면 반드시 나누어야 한다. 중원 왕조가 계속 교체되는 가운데 조광윤은 진교병변을 통해 제위를 탈취했고 서기 구백육십 년에 송나라를 세웠습니다. 무장 출신의 조광윤은 술식 병권을 연출했고 송나라의 중문일문을 확립하고 나라를 다스리는 병사가 진짜이다. 그동안 문관들은 높은 정치적 지위를 누렸고 태명한 사회 풍조가 삼소를 탄생시켰고 구양수, 이청조, 신기병 등 많은 우수한 문인들이 탄생해 백화제방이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청명상하도에서 북송의 도성 변경이 번영하고 떠들썩한 경치를 통해 송나라의 경제문화 방면의 강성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문을 중시하고 무를 경시하는 폐단은 양송의 수백 년 동안 선현의 맹, 정강의 굴욕, 소운과 위와 같은 많은 명장면이 탄생했고 요나라, 금의 연이어 신하라고 칭하고 역사의 수치의 기둥에 자신의 이름을 단단히 새기게 되었습니다. 서기 천이백칠십구 년 루수부의 마지막 한 달에 따라 양송의 수백 년의 역사는 결국 역사의 긴 강에 침몰했습니다. 그 후에 그의 후임을 받은 사람은 쿠빌라이 세운 원나라였다. 말잔에서 세워진 이 제국은 역대 왕조를 초월하 동쪽은 일본해에서 남쪽은 남중국해에 이르고 서쪽은 천산까지, 북쪽은 바이칼호까지 포괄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강력한 제국은 팔십구 년 만에 멸망했습니다. 원나라의 황위 계승이 빈번했고 한화개혁을 대대적으로 하는 군주가 부족하고 계급 갈등이 날로 첨예해지고 농민 봉기가 발발하게 되었습니다. 서기 천삼백육십팔 년 주원장은 대역전의 인생을 구가하여 거리를 따라 구걸하는 거지로부터 원나라의 통치를 전복하고 남경에서 제를 칭하고 명나라를 세웠습니다. 명나라는 홍무의 칠위, 영락의 성세, 인선의 칠위를 거쳐 사회경제가 급속히 발전했습니다. 명나라 성조 주체는 베이징으로 수도를 이전했고 세계에서 가장 큰 규모의 목재 구조 건물인 자금성을 지었습니다. 정화는 일곱 차례 서양에 내려갔고 동남아시아, 남아시아, 아랍 등지와의 무역과 문화교류가 강화되었습니다. 사진과 야오광현은 공동으로 세계 최대의 백과사전, 영락대전을 편찬하였습니다. 서기 천사백사십구 년 투무보의 병변 이후 명나라는 성에서 쇠퇴로 전환되었습니다. 그 후 환관의 독재와 수도의 쟁탈은 중후기 명나라의 잠재적인 위험이 되었습니다. 장거정이 변방개혁을 추진하더라도 자징을 되돌리려고 룽칭 이후 정치적 부패, 국경 방어 느슨함, 국민 빈곤 판결. 하지만 결국 명문귀족의 근본적인 이익에 닿았고 개혁이 실패하여 끝났다. 명나라 말기는 수백 년에 한 번 만나는 작은 빙하의 시기를 맞이했고 눈이 내리는 날씨는 가뭄과 전염병, 메뚜기 피해와 함께 하층 민중들을 죽음으로 몰아갔습니다. 백성들이 장기간 배를 굶으면 반드시 폭동이 일어날 것입니다. 이자성은 전면양이라는 구호를 내걸고 봉기하여 명나라의 통치를 전복시켰습니다. 이후 이자성과 오삼계와 도르곤은 산해관에서 전쟁을 벌였고 불행하게 패하였습니다. 서기 천육백사십사 년 도르곤은 청병을 이끌고 산해관에 들어가 청나라를 세웠습니다. 청군이 입관한 후 이십 년 동안 대순, 대서, 남명 등 정권을 평정하였습니다.
청나라는 강희, 옹정, 건륭의 삼조의 통치를 거쳐 전성으로 나아갔고 몽골, 타이완을 통일하고 신장과 티베트를 판도에 포함시켰습니다. 건륭은 만년에 자기가 실권노인이라고 자부했고 그는 천조의 상국은 물산이 풍부하고 모든 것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고 외국의 문화를 완전히 부정하고 일련의 쇄국 정책을 진행하여 사천여 년 동안 세계를 앞서던 중화문명이 서서히 세계에 뒤처졌습니다. 천팔백사십 년 아편전쟁이 발발했고 청나라는 여러 차례 외국 열강의 침공을 받아 토지를 할당하여 배상하고 일련의 권력을 잃고 국가 서륙을 닦는 조약을 체결하고 중화문명은 가장 어두운 백 년에 빠졌습니다. 청나라가 선으로 양무운동을 진행했음에도 불구하고 무술변법과 같은 근대화의 탐색과 개혁이 실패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역사가 앞으로 나아가는 기어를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천구백십일 년에 신해혁명이 발발했고 천구백십이 년에 푸이는 청제의 퇴위조서를 발표했고 청나라가 멸망하였습니다. 중국은 세월의 폭풍 속에서 수많은 열혈 청년들이 나라를 구하고 강세를 도모하는 꿈을 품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오. 사운동이 발발했고 국민의 사상해방을 촉진하고 국민들로 하여금 국가 주권의 개념을 가지게 하였습니다. 천구백이십일 년 칠월 중국 공산당이 탄생했고 재난이 심각한 중국 국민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보여주었습니다. 천구백삼십일 년 구 점 일팔 사변이 발발했고 일본이 중국을 침략하자 중국인민은 십사 년 동안 전쟁을 치르게 되었. 일본 제국주의의 침략에 반항하는 정의로운 전쟁은 천구백사십오 년 일본이 항복으로 마감했습니다. 민심이 바라는 중국 공산당은 삼 년 만에 전 중국을 해방시켰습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시월 일일 위대한 중화인민공화국이 탄생했습니다. 오천 년의 화려한 문명은 여전히 지속되고 있고 중화민족의 위대한 부흥이 진행 중입니다.